안녕하세요. 기업 분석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국내 조선산업에 대해 최근 부각되고 있는 여러가지 이슈와 미래 전망을 제가 직접 조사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노후선박 교체와 친환경 규제, LNG 운반선 발주, 그리고 특수선 시장까지 다양한 흐름이 맞물려 있는데요. 과연 이 산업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그리고 국내 주요 조선사들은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조선업이 다시 호황 국면에 접어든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오래된 선박을 새로 교체해야 하는 시기가 다가왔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배의 선령, 즉 나이를 이십 년을 넘어도 꾸준히 운행하는 경우가 많았지만은 이제는 환경 규제와 연료 효율 문제가 함께 겹치면서 더 이상 낡은 배를 버틸 수 없게 되었습니다. 탄소 배출이 많은 선박은 각종 규제나 세금 부담이 커지고 선주들 입장에서도 이미지나 운영비 등을 고려할 때 새롭고 친환경적인 선박을 도입하는 편이 이득이 되어버렸습니다. 대표적으로 LNG, 암모니아, 메탄올 같은 대체 연료를 쓰는 선박이 늘어나고 있고, 이 분야에서 국내 조선사들의 기술력이 상당히 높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후선 교체와 친환경 규제 흐름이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조선업이 과거처럼 짧게 반짝하고 끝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두 번째로 이야기할 부분은 LNG 운반선 발주입니다. 환경 규제를 피하기 위해 엘엔지를 연료로 탑재하는 선박도 있지만 그보다 더 큰 흐름은 LNG 자체를 운송하는 운반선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천연가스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려는 국가들이 많아지면서 이에 따라 LNG 운송 인프라가 더 많이 필요해진 것이죠. LNG 운반선은 건조 단가가 높고 제작 과정에서 탱크 설계나 극저온 기술이 요구되기 때문에 이 시장을 선도하는 조선사는 상당히 높은 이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국내 조선사들이 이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이유도 이미 여러 차례 대형 LNG 운반선을 성공적으로 건조해왔고 공정 안정화나 노하우를 축적해왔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미 몇 년치 건조 슬롯이 다 차있는, 어, 상황이라서 추가 발주를 하려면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해야 하는 구조가 형성되어 있어 조선사 입장에서는 수익성 확보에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최근 들어 특수선 시장도 주목할 만합니다. 여기서 특수선이란 군함, 잠수함, 해안경비정 등 군사용 선박은 일반 상선과 달리 국가 간 안보 상황과 맞물려 있어 대규모 수주가 한꺼번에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노후 군함을 바꾸거나 잠수함 전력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해지는 추세입니다. 특수선 건조는 일반 상선보다 기술 난이도가 높고 국제적인 보안, 정치적 이슈도 따르지만 한번 수주하면 후속 건조나 유지 보수 사업까지 연계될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인 분야로 꼽힙니다. 국내 조선사들 중에는 군함이나 잠수함을 이미 건조해본 레퍼런스를 보유한 곳이 있어 이쪽 시장이 열리면 이익률이 높은 신규 사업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국내 조선사들을 한 기업씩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엘엔지 운반선, 특수선, 해양 플랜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각 회사가 어떤 강점을 지니는지 간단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입니다. 현대중공업은 대형 선박과 해양 플랜트 분야에서 오랜 기간 기술력을 쌓아왔습니다. 엘엔지 운반선부터 초대형 유조선, 그리고 해양 플랜트까지 포트폴리오가 매우 폭넓습니다. 과거 재무구조 이슈로 힘든 시기가 있었지만 지속적인 구조조정과 비용 효율화로 현재는 안정적인 기초 체력을 갖춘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의 강점은 대규모 프로젝트를 소화한 경험과 세계 해운사들과 맺은 오랜 관계입니다. 그 덕에 일정 이상 물량 확보를 우선 확보하기가 쉽고 건조 슬롯을 선별적으로 배정해 수익성이 높은 물량 위주로 수주할 수 있습니다. 해양 플랜트 발주가 재개되면 추가적인 매출 상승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이 눈여겨볼 만합니다. 다음으로 한화오션입니다. 한화오션은 군함, 잠수함과 같은 특수선과 엘엔지 운반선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내는 회사입니다. 특히 잠수함이나 구축함 건조에 있어 풍부한 레퍼런스를 갖추고 있으며 엘엔지 관련 선종에서도 경쟁력이 높습니다. 최근 대주주가 한화그룹으로 바뀌면서 재무 건전성이 한층 개선될 가능성이 크고 방위산업 분야와의 시너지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특수선 분야에서 해외 수출이나 해외 해군기지 프로젝트 수주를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LNG 운반선 수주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어 고부가가치 선종 비중이 점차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 번째로 삼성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은 해양 플랜트 분야에서 두드러진 강점을 지닌 기업입니다. 대형 해양 플랜트 프로젝트를 여러 차례 성공적으로 건조해온 이력이 있어 대형 프로젝트 입찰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도 합니다. LNG 운반선 건조도 꾸준히 해오고 있으며 컨테이너선처럼 다른 전통 선주의 발주도 안정적으로 처리하는 편입니다. 이 회사의 특징은 선종 포트폴리오가 폭넓다는 데 있습니다. 해양 플랜트, LNG 운반선, 유조선, 컨테이너선 등 다양한 방면으로 수주를 분산해두어 특정 선종의 경기가 꺾이더라도 어느 정도 방어가 가능합니다. 다만 최근에는 고부가가치 선종인 LNG 운반선 비중을 확대하려고 더욱 노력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치디 현대미포조선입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중형 선박 분야의 강자로 석유화학 제품 운반선을 비롯한 중소형 선종에서 오랜 기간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대형 조선사들은 주로 초대형 선박이나 해양 플랜트에 집중하는 사이 중형 선박 시장을 안정적으로 점유해왔습니다. 최근에는 LNG 추진 중형선이나 이중 연료 추진 선박에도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의 가장 큰 장점은 높은 생산 효율과 풍부한 건조 레퍼런스입니다. 중형 선박을 대량으로 건조해본 경험 덕분에 일정이 지연되거나 품질이 발생한, 품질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낮다는 평가를 많이 받습니다. 글로벌 석유화학 제품 운송 수요가 계속 증가한다는 전망도 이 회사에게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조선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몇 가지 핵심 요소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각 회사가 얼마나 많은 수주 잔고를 확보했는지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미 이에서 삼 년 이상 건조 슬롯이 가득 차 있는 기업이라면 그만큼 매출과 이익이 안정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로 LNG 운반선과 특수선과 같은 고부가가치 선종의 비중이 큰지 살펴보면 중장기적인 이익률 전망도 함께 가늠할 수 있습니다.
셋째, 환율 변동과 원자재, 뭐 후판과 같은 가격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도 체크해야 됩니다. 환율이 크게 하락하거나 강재 가격이 급등하면 선가가 좋아도 실제 수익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외 해군 프로젝트나 해양 플랜트 발주가 재개될 때까지 어느 정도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지도 기업별로 다른 편이니 이런 부분을 종합해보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이번 조선업황은 노후 선박 교체와 친환경 규제 강화, 그리고 엘엔지 및 특수선 발주 확대라는 세 가지 축을 기반으로 한동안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국내 주요 조선사들은 이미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상당히 갖춰놓았고 몇 년치 수주 물량을 충분히 쌓아두었습니다. 물론 세계 경기나 원자재 가격, 무역 갈등 등 변수는 언제든지 존재하니 절대적으로 위험이 없다고 판단 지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흐름 자체는 긍정적으로 보이며 특히 엘엔지 운반선과 특수선 분야에서 발주가 지속될 경우 국내 조선사들의 실적과 주가가 추가적으로 높아질 여지도 있다고 판단됩니다. 오늘은 국내 조선사업과 주요 기업들의 특징을 간단히 정리해봤는데요. 이 영상이 조선업 전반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 다양한 산업 소식과 의견 꾸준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